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입니다. 4장 23절에서 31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또 주의 종 우리 조상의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함께 읽겠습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참 평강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또한 각 처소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옆에 분과 축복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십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 앞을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그 사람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니까 여지없이 베드로는 설교합니다. 그 설교가 끝나자 남자만 5,000명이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적과 말씀 그리고 전하는 사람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마뜩찮게 사도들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유대교의 지도자들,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관리들이었고 또 제사장들이었습니다. 또 그들 지도자들, 그 지도자들은 그 생명 역사를 마뜩찮게 여겼고 또 베드로와 요한을 자기들 공회 앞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예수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 또 예수님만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도 다시 살아나야 되는 부활하는 존재라고 하는 가르침, 진리가 싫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협박합니다. 그들을 위협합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내가 사람의 뜻을, 내가 당신들의 뜻을 따를까, 하나님의 뜻을 따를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들이 그 위협 앞에서 저항한 것입니다. 사도들이 억울한 일 당했습니다. 자신들은 진리를 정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병든 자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는 그 일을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힘 있는 권세자들에게 억울한 일 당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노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지도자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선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무서웠기 때문에 그들을 풀어줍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사도들이 노임을 받자 이들이 간 곳이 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 간 게 아니라 이들이 간 곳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자기 공동체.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사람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 말씀에 보니까 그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다 알리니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새번역에는 다 알리니, 제자들이 자신의 동료들에게, 형제 자매들에게 다 알리니, 이것을 참 재미있게 번역했는데 뭐라고 번역했냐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낱낱이 일렀다라고 나옵니다. 낱낱이 일러 바쳤다. 일렀다. 누구한테요? 자신의 동료들에게. 제사장들이 한 것을 이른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른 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도 억울한 일 당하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 가서 찾아가서 이야기하죠. 나의 이야기를 들어도 나에게 허물하지 않은 사람들, 나의 이야기를 듣고 나와 함께 공감해 줄 사람들, 그 사람들 찾아가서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고 일르기도 하죠. 그들도 자기에게 위로를 줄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당했던 일들을 이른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억울할 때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함께 아파하면서 해결책을 찾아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면 참 행복한 인생일 겁니다. 친구 한 명 있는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친구 두 명 있는 사람들은 복받은 사람이라고 하고, 진정한 친구 세 명은 불가능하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는 사람들, 나를 전적으로 이해해주는 사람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흉어물 없이 가서 이룰 수 있는 사람들 흔치 않습니다. 그렇기에 교회가 참 좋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부족한 모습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는 경우도 있고, 상처를 주지도 않았는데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지도 않았는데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욕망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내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들 눈에 눈물 나게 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교회가 참 좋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어느 한 명, 정말 천명 만 명이 있어도 진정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사랑하려고 애쓴다는 겁니다. 사랑하려고 애를 쓴다는 겁니다. 때로는 실수해서 때로는 그 사람들에게 상처 줄 수는 있어도 정말 더 사랑하려고 애쓰고 더 이해해 주려고 애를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참 좋습니다. 우리는 우리 서로를 평가하려고 하기 전에 서로에게 더 공감하는 사람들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억울한 일 당하면 그것은 이렇고 저것은 이렇고 따지기 전에 먼저 그 억울함을, 그 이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함께 공감해 주어야 합니다. 그 아픔이 내 아픔인 것처럼 서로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서로 한마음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협박받은 것을 다 이르니까 제자들이 한마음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마음이 무슨 말입니까? 다른 의견 없이 공산당처럼 투표를 하면 100표면 100표 다 하나만 찍어야 된다는 그 한마음이라고 의미합니까? 그렇지 않죠. 여기서 말하는 한마음은 무엇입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도 목적과 그리고 방향성 그리고 원인은 그 가슴 속 가장 깊은 곳은 하나라는 겁니다. 뭡니까? 더 사랑하기 위해서. 뭡니까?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것은 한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서로 한마음 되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룰 수 있는 그 관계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와서 이르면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아파해주고, 그래 힘들었겠다, 그래 어려웠겠다, 같이 기도할게, 좀 더 힘내보자 라고 권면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 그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한 일. 그것은 무엇이냐면 보니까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한 일입니다. 한 마음이 되었다라고 하는 일이 신약 성경에서 11번이 나오는데 사도행전에서 10번이 나옵니다. 사도행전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물론 예수님의 공동체 그 전에 교회를 초대교회로 보는 경우도 있지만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사도행전으로 본다면 이 사도행전의 한 마음이라는 것이 10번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누가가 강조했을 수도 있지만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공동체는 한 마음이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것이고, 또한 그렇게 우리가 한 마음, 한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을 나눌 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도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 마음으로 그들이 기도할 때 대주재여. 주재는 뭡니까? 주재는 통치자라는 말씀이죠. 대주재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다스리는 최고의 통치자, 그것을 의미하고 있죠. 대주재여, 하나님이여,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15절에 나오는 대로 공의원인들입니다. 공의회 회원들. 더 위에서 나오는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여러분 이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민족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덤빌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잘못 보이면 공의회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공동체에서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가질 수 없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앞에, 이 힘 앞에 굴복하지 않는 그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대주재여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지금 힘을 가지고 있고 지금 세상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저 관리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의 신앙 고백은 저 관리들에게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다라고 하는 기도의 시작이 바로 대주재여라고 하는 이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왜 기도합니까? 왜 기도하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다스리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아니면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죠. 하나님의 힘이 없다면, 하나님의 다스림의 통치가 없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람들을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관리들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주재요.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내어놓는 겁니다.
세상을 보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힘 있는 사람들이 다스리는 것으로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막강합니다. 권세가들의 힘이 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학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말 한마디면 세상을 떵떵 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 앞에서 주눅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주눅듭니다. 대주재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찾아가기 전에 하나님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 이 사도들이 그 관리인들, 자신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해도 할 건데 라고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너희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있었으니까 그들은 그들에게 반기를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명백히 고백해야 합니다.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의 주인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도들이고 그 사도들의 신앙의 전통을 이어받은 우리의 신앙의 진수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린다라고 하는 신앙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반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이 대제사장이고 그들이 관리들이고 그들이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에 반한다면 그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외칠 수 있어야 하는 존재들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으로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을 거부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사도들처럼 말입니다. 사람뿐 아닙니다. 세상 풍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따라다니는, 모두가 다 신비한 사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정말 진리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 있으면 우리는 그 앞에서 아니다라고 외칠 수 있는 존재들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가장 우리가 지켜야 될 신앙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이 앞에서 어떤 논리가 필요하겠습니까? 아닌 것은 아닐 수 있다 얘기하고, 그리고 아무리 권력자들 앞에서라도, 아무리 세상 풍조 앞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면 그것은 아니다라고 외칠 수 있는 사도들의 용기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혹시 하나님과 반대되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까? 옛날에는 그런 일이 있었죠. 제일 명확하게 확실한 일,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일이 이 나라에 있었어요. 어떤 일일까요? 일제시대 때. 그래서 그 서슬퍼런 그 일제의 압제시대 앞에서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일어난 겁니다. 아니니까. 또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내 자신이라고 할지라도, 내 자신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나 자신도 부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욕심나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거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회와 문화, 하나님을 저버리는 풍조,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권력 앞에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임을 꼭 기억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 자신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공동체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결론, 그 기도의 결론을 29절 말씀에 나오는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29절 말씀 화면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담대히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기도의 중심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들의 기도의 결론은 뭐냐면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지만 저들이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이기고 그렇게 해달라고, 이기게 해달라고. 여기서 환난을 없애달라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환난을 이기게 해달라는 겁니까? 이 말씀이 환경을 변화시켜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환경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의 핵심이죠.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 아니면 내가 변화해서 환경을 이기는 것, 여러분 무엇이 좋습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면 뭐 할 거예요? 사도들이에요? 관리들이 있어요? 너 한 번만 더 하면은 성경에 나와요. 그들을 위협하여서 보냈다고. 너 큰일 날 줄 알아? 니네 집안까지 다 큰일 날 줄 알아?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관리들을 없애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내가 그 관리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인내가 생기는 게 좋아요? 저는 1번이요. 환경이 없어지는 게 좋아요. 환경이 어려운 일들이 없어지는 게 좋아요. 그런데 너무 그쪽에만 매달려 버리면 우리는 강한 믿음의 용사로 설 수 없습니다. 너무 좋은 환경들만 딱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자라날 수 없습니다. 환경이 어려운 환경이 환난이 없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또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는 것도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라고. 좀 강해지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어려운 일 생길 때마다 없애주면 되지, 내가 강해질 필요가 있나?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로서 자유의지와 생각과 그리고 감정을 주셨고 우리의 영혼을 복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환난을 없애는 것도 중요한데 환난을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힘내세요. 우리의 주님이 여러분들을 연단하셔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실 거예요. 환난을 없애달라는 기도 당연히 해야죠. 그렇지만 때로는 마음속에 한편에 이 생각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내가 이것을 이기면 정금같이 나오겠다. 이 생각도 동시에 갖고 있어야 돼요. 또 하나 여기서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의 기도 내용이 자기의 이기심을 벗어난 기도의 내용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것들, 나아가서 전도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되는 것이니까. 지금 이들이 협박받고 공동체에서 쫓겨날 위기에 맞았습니다. 니네들 한 번 더 그러면 쫓겨날 거야. 이 쫓겨나는 그냥 쫓겨나는 게 아니에요. 쫓겨날 거야, 죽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이 협박을 했는데, 이렇게 협박받은 일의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시작이 뭐예요? 시작이 성전 미문에 있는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나면서부터 일이 시작된 겁니다. 그 사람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사람들이 모이니까 베드로가 설교하고, 사람들이 회개하니까 권력자들이 싫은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어떻게 기도하는 줄 아세요?
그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났잖아요. 그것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거예요. 협박받는 거예요. 찍힌 거예요. 그런데도요, 30절 말씀 보니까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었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사도들은요, 그래도 병 낫게 해달래요. 병 낫게 했더니 내가 나에게, 사도들에게 좋은 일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어려운 일이 생겼잖아요. 사도들에게 험한 일이 생겼다고요. 협박받는다고요. 그런데도 사도들은 끝까지 병 낫는 일이 많게 해주시옵소서, 기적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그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들이 일어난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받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 그래요? 첫 번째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이 더 잘 선포되니까. 두 번째는 그 사람 인생이 달라졌잖아요. 그 사람의 삶이 달라졌잖아요. 그 사람의 영혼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나에게 좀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나에게 좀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다면 하나님 표적과 기사를 많이 일으켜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곳에 큰 떨림이 있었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하셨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나를 벗어난 기도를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웃, 내가 좀 불편해도 하나님 그렇게 좀 만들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성숙한 기도, 오늘 본문에서 보았는데 이 기도 오늘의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진동되고 여러분의 삶터가 진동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아멘, 아멘.
마침내 주 오셔서
하나님, 이곳을 진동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진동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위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문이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줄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 이 시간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사도행전에 나왔던 그 진동의 소리가, 그 진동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의 임재가 하나님 이곳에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주 오셔서
아멘. 은혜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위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고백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아멘, 아멘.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열어주옵소서. 주여 열어주옵소서. 하늘문이 열어주옵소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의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아멘, 아멘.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아멘, 아멘, 아멘,
빗줄기 우리 위에
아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